이번 시간에는 일반 시중에서 보기 힘든 한자어를 선택하여 한자사랑 최원복의 풀이 방식대로 파자 분석법을 통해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말해서 2019년형으로 접근 풀이 해석하는 방법입니다. 지금 보이는 글자는 성시오자입니다. 이 글자는 분해를 해보면 입구 플러스 숨을 언 플러스 뚫을 곤 플러스 큰 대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글자를 파자 분석을 해보면 숨을 언이죠. 숨어있는 입구 목소리까지 큰데 크게 뚫고 나오니 일때는 큰 소리 칠 때다 이런 뜻입니다. 해서 큰 소리 칠 화가 되겠습니다. 음이 두 개입니다. 그 다음 우리가 알고 있는 글자가 성시오자죠. 이 성시오자를 머릿속에 입력할 때는 성시오라고 습득하게 되면, 학습하게 되면 잘 기억이 되지 않습니다. 이때는 큰 소리 칠화로 먼저 기억하고 성시오를 학습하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등뼈 여자입니다. 여기서 말한 등뼈는 동물의 등뼈를 말하는 것입니다. 이 글자를 분해해 보면 입구 플러스 삐침별 플러스 애운담 위 또는 입구입니다. 사실은 애운담 위는 글 전체를 에워싸는 게 애운담 위죠. 여기서는 애운담 위는 사실 아닙니다. 어쨌든 등뼈려를 학습하기 위해서는 입구 플러스 삐침별 플러스 애운담 위로 구성되어 있다고 분석을 해봅니다.
그러면 입과 에워싼 몸을 연결하는 것은 등뼈이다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음률여로 발음할 때입니다. 입구 플러스 입구 플러스 붙임변입니다. 입과 입으로 연결되는 것이 하나의 음률이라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음률 여자가 됩니다. 그 다음 이 글자가 주로 많이 쓰이는 게 성시여자입니다. 그 다음 네 번째, 법칙여자입니다. 음률이나 등뼈는 제각기 다른 것이 아니고 어떤 법칙에 의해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해석합니다. 해서 법칙 여자입니다.